오늘은 관악구에 있는 아파트인데 아랫집 작은 방 벽으로 누수가 생겨 방문드렸습니다.
아래까지 바닥 장판까지 됐어.
가스탐지와 청음탐지를 병행하여 누수탐지를 하였고 보일러실 옆에 장판을 드러내서 누수 위치를 찾았습니다. PPC 배관에서 미세하게 누수가 되고 있었고 모든 작업 완료 후 미장 마감해드리고 작업을 끝마쳤습니다. 최첨단 장비, 최첨단 기술을 보유한 극한설비, 최고급 기술로 언제나 합리적인 금액으로 해결해드립니다. 네이버에 극한설비를 검색하세요.